아이들이 이제 그 상상력을 조금 키우기 위해서 어 여기 야외에서 어, 사막을 표현했거든요. 그래서 도화지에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어, 테이프로, 마스킹 테이프로 바닥에 어, 사막의 이미지를 떠올려서 예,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고 예, 그려보는 수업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많이 즐거워했던 것 같아요.
오늘 사막여우를 그 테이핑 해가지고 만드는 게 있었는데 그거 그림자 만드는 게 사람의 그 토끼귀처럼 뭐 귀 꾸며놓고 뒤에 소, 꼬, 소꼬리처럼 뭐 꼬리같이 뭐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게 너무 웃겼어요.
땡땡이 불시착에 그 피라미드 집 그거 막 만들고 싶은 거.
아, 집을 빨리 만들고 싶어?
네.
오, 어.
그런 거 만들고 싶어요.
아이들이 직접 자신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대본을 쓰고 다 만든 것들이 전시도 되고 그리고 공연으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의 만족도도 백이십 퍼센트 어, 만족도를 보였고, 그리고 성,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도 어, 너무 결과물이 좋게 나오다 보니까, 물론 결과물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즐거워하고 재밌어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.
저도 이렇게 많이 활동적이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많이 이제 좀 이렇게 향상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처럼 제가 느낀 것처럼 아이들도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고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